동대문구 전농동에 소재한 배봉산에서 이 전농동 일대의 지역과 주민들을 위한 축원을 천상 축원상좌인 제가 드렸고, 이어서 이 배봉산 일대 동대문구 지역에서 공부길로 가지 못하고 헤매고 떠도는 영혼님들의 천도를 위한 영혼천도 축원을 천상 법상좌님께서 드린 후에 신계에서 천상 법상좌님을 통해 전하는 말씀입니다.
상좌님,
네, 안녕하십니까.
배봉산 대신입니다.
예, 수고가 많으십니다.
오늘 상좌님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이 배봉산 대신으로서 이 주의를 관장하고 있지요.
네. 예.
이 많은 인연들을 관찰하면서 제가 그들을 바르게 이끌지도 못했고 한 일이 없습니다.
네.
그냥 그대들이 하는 짓만 지켜보고 있었을 뿐이지
예, 그러셨군요.
모든 것이 다 저희 잘못인 것만 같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제부터는 상좌님들께서 나오셔서 이렇게 큰 일을 하시니 저희들도 상좌님들의 그 뜻에 따라 움직이기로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모두들 바라보고 지켜보고만 있었지요.
예.
어찌할 방법도 없었고 어떻게 다루라는 말도 없었고, 그래서 이때까지 신계로부터의 지시는 받았지만 어떻게 할 바를 몰랐습니다.
네. 네. 예. 아, 그러셨군요. 예.
그런데 오늘 상좌님들께서 하나하나 짚어주시고 또 이 떠도는 영혼들을 위해서 천도 축원까지 해주시니 이 무거운 무게를 가지고 집착과 애착을 가진 영혼들이 모두 공부길로 가실 것입니다.
예. 예. 예.
그렇게 가셔야만이 저도 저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이 무거운 짐을 지고 어떻게 제가 일을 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오늘 상좌님들께서 저희 이 무거운 짐을 벗게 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예. 앞으로 많이 수고해 주십시오. 예.
그리고 저 모든 퇴폐업소
예.
서서히 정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한꺼번에는 없애지 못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요즘은 혼자 사는 청년들이 많지 않습니까?
예.
그 청년들이 어디 가서 해소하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한꺼번에 없앤다면 사회적인 많은 무리가 일어날 것입니다.
네.
서서히 더 심화되지 않는 업소를 만들어야 되겠지요.
예, 그렇습니다.
정부에서 잘 정리해서 새롭게 건전하고 또 많은 청년들이 몸을 풀 수 있는 그런 장소를 만들어야 합니다.
예. 예.
새롭게 만들어서 새로운 성문화를 조성해야 됩니다.
예. 예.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또 상좌님들의 축원에 따라서 우리들이 함께 움직이겠습니다.
예, 그렇게 해주십시오. 예.
하나하나 정리해서 홍익 인간으로 모두가 상대를 위한 마음으로 살 수 있게끔 그렇게 이끄는 데 노력하겠습니다.
네. 예. 예, 그렇게 해주십시오. 예.
저 또한 오늘 무거운 무게를 벗을 수 있도록 이곳까지 오셔서 축원해 주시니 너무 고맙고 감사드립니다.
예. 예, 우리 대신님의 수고에 또 감사드립니다.
저 무거운 무게를 벗고 열심히 노력해서 상좌님들의 그 노력에 보답하겠습니다.
예. 예. 네. 예, 고맙습니다.
꼭 함께 무거운 짐을 벗도록 노력해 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오늘 수고하셨고 이 배봉산 대신으로서 너무 좋은 축원을 들었기에 감회가 새롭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잘 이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우리 배봉산 대신님께서는 자연에서 오신 대신님이시죠?
그렇지요. 이 배봉산에 생겼을 때 자연에서 저를 대신으로 임명해 주시고 배봉산 대신으로 자리하게 해주셨습니다.
예. 그러면 이곳에서 오랫동안 또 대신으로서 역할을 해주셨습니다.
그렇지요.
예. 과거 60년대 이 배봉산 아래 전농동은 전부 논밭이었습니다. 그때 중학교 2학년 때인가 제가 이쪽 전농동에 한두 번 와서 이 배봉산 밑에까지 또 와본 기억이 납니다. 그러니까 대신님께서는 이제 그때도 계셨지만 뭐 제가 어린 나이에 뭐 신계도 몰랐고 그냥 놀다만 간 그런 기억이 납니다. 어쨌든 그리고 저쪽에 과거에는 그 청량리역 주변에가 그 사창가가 있었지 않습니까?
네.
그곳도 우리 대신님 관할 구역이었습니까?
예, 배봉산은 사창가를 많이 담당했지요.
근데 거기는 이제 재개발이 돼가지고 지금 뭐 그냥 고층 빌딩들로 다 들어섰더라고요.
예, 자연으로 또 그렇게 개발이 되었지요.
예. 그것도 대신님의 수고가 많으셨겠습니다.
저는 큰 공적이 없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예.
서울시청 대신님 공적이지요.
아, 그러시군요.
예, 그리고
그래서, 예.
여기는 옛날부터 많은 시신들을 갖다 묻었습니다.
아, 그랬겠군요.
무덤도 없이 그냥 없는 자들이 어찌 무덤을 쓸 수 있겠습니까?
예. 아, 그냥 매장했구만요.
그냥 표시나지 않게
예.
묻어서 덮었지요.
그러면 이 배봉산에도 그 떠도는 영혼님들이 많으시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다 그 자들을 공부길로 보낸다고 하지 않습니까?
예, 아유, 참, 우리 대신님의,
그 집착 많고 한많은 영혼들의 무게 때문에 제가 아무것도 할 수 있는 일이 없었습니다.
예, 그러셨겠습니다. 예. 예. 어쨌든,
불쌍하지 않습니까? 불쌍한 영혼들이지요. 말하자면
헤매고 떠도는 영혼들만큼 또 불쌍한 그런 존재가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이곳에 묻힌 영혼들은 누리지도 못했고
예. 그렇죠.
권력도 잡아보지도 못한 자들입니다.
예, 예,
그래서 더욱더 불쌍하고 집착이 많았지요.
예. 평생 그냥 노동만 하다 돌아가신 분들이었잖아요, 대부분이.
그렇지요.
예.
거의 다 불쌍하게 살다가 돌아가셨지요.
예. 그랬습니다. 어쨌든 대신님께서 이 불쌍하게 떠도는 영혼들 또 공부길로 좀 잘 인도해 주시고, 다 인도해 주시고, 아직 공부길로 오늘 못 가고 남은 영혼님들이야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저희들이 와서 천도 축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앞으로, 예, 예, 앞으로 이 장안동이 과거서부터 이 퇴폐업소가 많기로 또 유명했었습니다.
네, 꼭 오셔서 축원도 올려주십시오.
그런 오명을 씻고 이제는 서서히 정말 우리 서울 시민이 시민답게 멋지게 사는 이러한 동네로 바뀔 수 있도록 또 대신님께서 수고해 주십시오. 그리고 배봉산 하면은 그 배가 이제 인사드릴 배자고 봉은 봉우리 봉자인데, 배봉산 하면은 봉우리를 향해서 절을 드린다, 뭐 절을 한다 이런 뜻 같은데 어떤 그 산 이름의 의미가 있었습니까?
이런 의미가 있지요.
예.
옛날에는 이곳에 배농장이만 했지요.
아, 먹는 배요?
네.
아, 그렇군요. 예.
여기서 배를 생산해서 임금님상에도 바치고 그랬던 곳이 이 배봉산입니다.
예. 네. 예.
그러자 다른 곳곳에서 배농사가 성행하고 또 이곳은 오랜 배 농사로 인해서 나무가 죽고 또 옛날 배는 또 신종처럼 맛이 없었기에 다 베내고 이렇게 공원으로 조성된 것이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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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게 되었군요. 예.
네. 처음에는 배나무가 많은, 말하자면 옛날에는 돌배, 그런 배나무들이 많은 산이었습니다.
네. 예.
배나무가 많은 봉우리다 해서 배봉산이다, 그렇게 네, 이름이 지어진 것입니다.
아, 예, 예. 그렇군요. 예, 그러니까 서울에 옛날 한양에 이제 배는 여기가 배봉산이 원조고, 여기 배를 이제 품종 개량을 해서 지금 맛있는 배가 이쪽 태릉 쪽에 먹골배가 또 유명합니다. 신고배로 맛있고 달고 그렇게 옮겨갔구만요.
그렇죠. 그런 배들은 근대에 다 새로운 농법으로 개량종이 된 것이 아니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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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옛날에는 기술력도 없었고 자연 그대로, 자연에서 주는 그대로
예, 네,
과일을 재배했기 때문에 그렇게 크지도 않았고 맛도 없었습니다.
예, 예, 네, 네,
그러다 보니 오래되고 맛이 없는 그 배를 키울 이유가 있겠습니까?
예,
다 베고 이렇게 수목이 자라게 된 것이지.
네, 예, 그렇게 되었군요.
썩기도 하고, 예, 그렇게 된 것입니다.
배봉산이 또 이 수목이 많이 우거지고 참 보기 좋습니다. 우리 대신님의 수고에 감사드립니다.
다 시민들이 공원이지요.
예,
시민들이 쉴 수 있고 이 많은 산소를 내뿜어서 시민들이 흡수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그런 공원이 아니겠습니까?
네, 예,
시민들의 건강을 책임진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 우리 배봉산 대신님께서 이 주변 지역 주민들의 건강을 위해서 또 정신적으로 모두가 인격 수양을 잘 할 수 있도록 많은 기운을 보내주시고 잘 관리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수고 많았습니다.
예, 예, 오늘 귀한 시간 내주시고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예, 저희 하늘 많이 풀어주셨습니다.
들어가십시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상은 동대문구 전농동에 소재한 배봉산에서 배봉산 대신님의 말씀이었습니다.